솔레노이드 밸브에서 생길 수 있는 누수 현상과 해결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레노이드 밸브에서 누수가 있을 때 나타나는 현상들인데요. 누수 현상들은 다행히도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이 대부분입니다. 스케일이 쌓여서 생기는 현상들이 많기 때문에 스케일이 쌓인 위치를 찾고 해결해주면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증상들을 중심으로 원인과 해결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과 이 번 증상은 위치는 다르지만 같은 원인으로 생기는 증상이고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솔레노이드 밸브 인입구 부위에 스케일이 쌓인 경우인데요. 추출 버튼을 누르지 않았는데 샤워 스크린으로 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추출할 때처럼 주르륵 나오는 게 아니라 똑똑 한 방울씩 떨어지고 있죠. 이렇게 샤워 스크린으로 한 방울씩 지속적으로 물이 떨어지는 경우는 솔레노이드 밸브가 그룹헤드 상단부에 있는 모델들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솔레노이드 밸브의 인입구 부위에 plunger가 닿는 부위에 스케일이 쌓인 경우입니다. 솔레노이드 밸브가 그룹헤드 상단부에 있는 타입이라면 plunger가 위로 올라가면서 추출수가 흐르고 plunger가 아래로 내려가면 흐름이 멈추게 됩니다. 추출을 하지 않더라도 plunger가 맞닿아 있는 인입구까지 뜨거운 물이 채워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인입구 부위에 스케일이 쌓이게 됩니다. 스케일이 쌓이면 plunger가 인입구에 완전히 밀착되지 못하기 때문에 빈틈이 생기게 됩니다. 빈틈으로 누수가 생기고 누수가 된 물이 샤워 스크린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추출을 하지 않아도 그룹헤드로 물이 똑똑 떨어지는 현상이 생기는 거죠. 이 상태가 되었다면 솔레노이드 밸브를 교체해 주어도 되지만 밸브의 고장이 아닌 스케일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스케일만 제거해주면 정상 작동하게 됩니다. 누수가 계속 있는 게 아니라 추출을 하고 난 뒤에 계속 몇 방울씩 떨어지다가 한참 지나서야 멈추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솔레노이드 밸브가 하부에 있을 땐 거의 나타나지 않고 상부나 측면에 있을 때 퇴수구에서 원활하게 back pressure가 되지 않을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퇴수구에 커피 찌꺼기가 쌓여서 back pressure가 원활하게 되지 못하면서 실린더 내부에 배출되지 못한 물이 남아있게 되고 다시 샤워 스크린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실린더를 분해해서 청소해주면 원래대로 돌아오게 됩니다. 솔레노이드 밸브가 하부에 있는 타입에도 스케일이 쌓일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누수가 생기더라도 샤워 스크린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솔레노이드 밸브의 퇴수구로 빠지게 됩니다. 샤워 스크린으로 나오지는 않지만 누수가 되고 있는 거죠. 퇴수구가 트레이 쪽으로 노출되어 있는 모델이라면 퇴수구로 계속 누수가 되는 게 보이고, 퇴수구가 배관으로 드레인 박스로 연결되어 있는 모델이라면 외관상으로 누수가 보이지 않게 됩니다. 드레인 박스에 연결된 퇴수 배관에 누수가 되는 걸 발견해야 찾을 수 있습니다. 퇴수구로 빠지는 거라면 사용하는데 크게 문제없는 거 아닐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물론 추출 자체는 무리 없게 되지만 누수가 지속되면 누수 부위에 스케일들이 빨리 쌓이기 때문에 스케일 때문에 통로가 막힐 수 있습니다. 스케일로 인한 더 큰 문제가 생기기 전에 수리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런 누수 현상이 생겼다면 솔레노이드 밸브를 풀어서 스케일을 제거해 주시면 되는데요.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우선 퇴수구가 연결되어 있는 배관을 풀어주시고 검은 뭉치로 되어 있는 코일을 고정하고 있는 너트를 풀어서 코일을 제거해 주시고, 코일을 제거하면 실린더가 보이죠. 이 실린더를 분해하면 plunger가 닿은 곳이 보이고 이곳에 스케일이 붙어 있을 거예요. 스케일 약품에 담궈서 스케일을 제거한 후에 다시 조립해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작업을 할 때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바로 해체하시게 되면 실린더를 푸는 순간 뜨거운 물이 마구 쏟아지게 됩니다. 안전한 작업을 위해 사전 작업을 좀 해야 하는데요. 머신을 다 식혀주시는 게 좋고 급수를 잠궈 주셔야 합니다. 급수를 잠궈도 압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모터펌프 작업할 때처럼 급수 밸브를 잠근 상태로 추출 버튼을 눌러서 압을 빼주시고 솔레노이드 밸브를 해체해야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보일러 열기가 남아있다면 열교환기 내부의 물이 가열돼서 팽창하기 때문에 다시 뜨거운 물이 쏟아질 수 있습니다. 보일러 열기를 충분히 식혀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분해하는 게 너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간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더 좋을 텐데요. 가벼운 스케일은 분해하지 않고 쉽게 제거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분해해서 청소하는 것만큼 완벽히 제거되지는 않지만 머신을 누수 없이 정상적으로 사용할 만큼은 제거할 수 있습니다. 머신 마감하실 때 블라인드 필터에 커피 약품을 넣어서 청소하실 텐데요. 커피 약품 대신 스케일 약품을 넣고 청소를 해주는 방법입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추출 버튼을 계속 켜놓기만 하면 효과가 별로 없고 계속 back pressure를 통해 약품이 스케일이 있는 곳까지 넘어갈 수 있게 해주어야 합니다. 스케일이 빨리 녹지는 않기 때문에 꽤 여러 번 해줘야 합니다. 이거 정말 되는 걸까? 효과가 없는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드실 때쯤에 물방울이 떨어지는 줄기가 가늘어지고 누수 속도가 점점 느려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 번 반복해 주시면 누수가 멈추게 됩니다. 스케일들이 조금씩 조금씩 녹다가 plunger가 맞닿을 수 있을 만큼 녹게 된 거죠. 솔레노이드 밸브를 해체해서 작업하는 게 더 확실하고 깔끔하게 스케일을 없앨 수 있지만 분해하기 부담스러운 분들이나 머신을 끌 수 없다든지 수리 작업을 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된다면 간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죠. 온수 노즐에도 물이 똑똑 떨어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온수가 밸브를 돌려서 여는 타입이라면 밸브 가스켓을 교체해 주어야 하지만 버튼식으로 작동하는 모델이라면 온수 배관에 연결되어 있는 솔레노이드 밸브의 일반 현상과 같은 원인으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솔레노이드 밸브를 교체할 필요 없이 인입구의 스케일을 제거해줘야 합니다. 좀 아쉬운 점은 온수 솔레노이드 밸브는 back pressure가 안되기 때문에 분해를 해야만 스케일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추출 솔레노이드 밸브보다는 작업하기가 수월합니다. 급수를 끄지 않아도 작업할 수 있고 히팅을 끈 상태로 스팀 밸브를 열어서 스팀 압력만 모두 배출해주면 쉽게 분해하고 작업할 수 있습니다. 분해 방법은 추출 솔레노이드 밸브와 같은 방법으로 해주면 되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다음은 릴리프 밸브에서 물을 뿜는 현상과 스팀 노즐을 열었을 때 스팀이 나오는 게 아니라 물을 뿜는 경우인데요. 그런데 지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이 현상이 좀 익숙하시죠? 솔레노이드 밸브가 작동이 안 될 때도 비슷한 현상이 나타났었는데요. 두 가지 현상이 같은 것 같지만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두 가지 현상 모두 물이 계속 차오르는 만수가 되는 현상인데, 솔레노이드 밸브 고장으로 나타날 때는 온수 밸브로 온수가 나오지 못하는데 급수만 될 때 나타나는 현상이었기 때문에 온수 버튼만 누르지 않으면 더 이상 물이 차오르지 않고 물이 찬 상태로 멈춰 있게 됩니다. 하지만 누수로 인한 만수 현상은 버튼의 작동 여부와는 상관없이 물이 계속 차오르게 됩니다. 이것도 역시 plunger가 물의 통로를 완전히 막지 못하기 때문인데요. 스케일인 경우도 있고 다른 이물질 때문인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겪었던 일로는 정수 필터에 설치되어 있는 정수 피팅이 부서지면서 파편이 쓸려 들어와서 솔레노이드 밸브 plunger 사이에 끼어서 이런 현상이 생긴 적도 있었습니다. 운 좋게 다른 부품이나 배관에서 걸리지 않고 잘 들어왔지만 솔레노이드 밸브 실린더 내부에서 빠져나가는 토출구가 틈이 작다 보니까 plunger 토출구 사이에 걸리게 된 거죠. 이렇게 되면 삼 번 현상과 사 번 현상이 모두 나타나게 되는데, 스팀 밸브가 있는 곳까지 차오르게 되면 스팀을 열면 스팀이 아닌 뜨거운 물이 나오고, 이 상태에서 시간이 더 지나게 되면 릴리프 밸브까지 차오르게 돼서 릴리프 밸브에서 뜨거운 물을 뿜게 됩니다. 삼 번, 사 번 현상 모두 만수가 돼서 나타나는 현상인 거죠. 순차적으로 봤을 땐 스팀 노즐이 먼저 차고 릴리프 밸브가 차게 되는데, 릴리프 밸브를 먼저 적은 이유는 보통은 스팀 밸브보다는 릴리프 밸브에서 증상이 먼저 나타나게 될 거예요. 스팀 밸브를 열어야 증상이 나오는데 스팀을 계속 열어놓고 있지는 않으니까요. 그래서 스팀에서 증상을 느끼기 전에 릴리프 밸브까지 물을 뿜는 현상을 먼저 접하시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릴리프 밸브에서 증상이 나오기 전에 스팀 밸브에서 증상이 나타났다면 얼른 급수 밸브를 잠궈 주셔야 더 이상 물이 유입되지 않고 릴리프 밸브에서 뜨거운 물이 분사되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물이 조금씩 유입되는 경우도 있지만 유입이 많을 경우는 뜨거운 물을 마구 뿜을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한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급수를 잠그고 솔레노이드 밸브를 분해해서 점검해 주어야 합니다. 다음은 그룹 헤드에서 물이 똑똑 떨어지는 정도가 아니라 주룩주룩 나오는 현상인데요. 추출 버튼을 누르지 않았는데도 그룹 헤드에서 추출수가 주룩주룩 나오게 됩니다. 단순히 스케일로 인한 누수라고 하기엔 상태가 좀 안 좋아 보이죠. 이 현상은 솔레노이드 밸브가 상단에 있는 모델들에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실린더 내부에 있는 스프링이 끊어져서 엉키는 현상입니다. 스프링이 엉키게 되면 plunger를 충분히 밀어주지 못하기 때문에 추출수가 그대로 통과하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추출수가 주룩주룩 나오게 됩니다. 모터펌프는 가동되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추출할 때만큼은 아니지만 그에 못지않게 주룩주룩 나오게 됩니다. 이런 현상들은 스프링 자체의 불량일 수도 있고 실린더 내부에 커피 오일이나 청소 약품이 깨끗이 세척되지 않으면 스프링이 부식되면서 끊어질 수 있습니다.
깨끗하게 잘 세척해주는 게 중요하겠죠. 스프링만 따로 판매하지 않기 때문에 실린더를 통째로 구매해서 교체해야 하는데요. 이 고장 현상으로 연락을 많이 받다 보니까 스프링만 있으면 되는데 통째로 교체하는 게 좀 아까워서 고민을 좀 했었습니다. 똑같은 스프링은 시중에서 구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불필요한 부분까지 모두 교체하면 셀프 정비의 묘미를 느낄 수 없겠죠. 그래서 스프링을 구매해서 살짝 튜닝을 해주었더니 쉽게 수리할 수 있었습니다. 우선 스프링 사이즈를 알아야겠죠. 스프링의 외경을 측정하고 내경도 맞아야 하기 때문에 plunger 사이즈도 측정하고 스프링의 두께도 알아야 합니다. 그럼 대체할 수 있는 스프링을 찾아봐야 할 텐데요. 내부식성이 중요하니까 스테인리스 재질이 좋겠죠. 스텐 압축 스프링 이렇게 검색하면 여러 종류의 스프링이 나옵니다. 검색 폭을 좀 줄이려면 외경 사이즈를 같이 검색하면 좀 더 추려서 찾을 수 있습니다. 완전 똑같은 건 찾을 수 없어서 대체할 수 있을 만한 제품을 선택했고요. 천육백팔십 원에 배송비 포함해서 사천육백팔십 원에 구매했습니다. 테스트용으로 하나만 구매했는데요. 하나로 세 개 정도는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길이에 맞게 자르고 plunger를 잘 밀어줄 수 있게 끝부분을 살짝 오므려 줍니다. 이 상태로 plunger에 끼워주면 완성! 인 줄 알았으나 구매한 스프링은 외경과 내경은 괜찮은데 스프링 굵기가 조금 두꺼워서 스프링의 힘이 조금 세다 보니까 똑같은 길이로 만들면 솔레노이드 밸브 자성의 힘보다 스프링이 더 힘이 세서 열렸다가 다시 회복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짧게 만들었더니 잘 작동하였습니다. 테스트 해봤는데 쌩쌩하게 잘 작동해서 대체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 현상은 샤워 스크린 쪽이 아닌 그룹헤드 옆쪽으로 누수 현상이 생기는 경우인데요. 실린더 내부가 아닌 외부의 누수 현상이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조립이 잘못돼서 그런 경우도 있지만 조립이 잘 되었더라도 스케일이나 고정 나사 때문에 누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 스케일인 경우는 인입구에 쌓인 스케일이 너무 커져서 오링을 밀어내면서 망가지거나 밀착되지 못해서 생기는 누수입니다. 스케일을 제거하고 파손된 오링만 교체해주면 누수가 멈추게 됩니다. 고정 나사 때문인 경우는 조립할 때 나사를 너무 세게 쪼았거나 부품의 노후로 인해 나사가 파손되면서 밸브 body를 완전히 밀착해주지 못해서 생기는 현상입니다. 나사만 교체해주면 누수를 막을 수 있습니다. 나사를 너무 세게 쪼으려고 하다가 많이 생기는 현상이기 때문에 조립할 때 나사를 어느 정도 쪼아도 누수가 생기면 오링의 탄력이 많이 없어진 상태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더 세게 쪼아서 누수를 막으려고 하기보다는 오링을 교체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 정도의 내용들을 알고 계신다면 웬만한 솔레노이드 밸브의 누수 현상들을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누수 현상들은 쉽게 해결할 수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겁먹지 마시고 잘 해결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보일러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